통영에 가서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view가 너무 좋으니까 나가지고 하루 종일 앉아있는 그런 재미로 그냥 이따가 쉬고 왔어, 통영에서는. 근데 이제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 거야. 근데 저 앞에 거북선 세 개가 있었어. 약간 교육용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아빠가 자꾸 거기를 가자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? 아빠는 거북선이 좋아? 이랬더니 아니 너 이거 한번 보고 그럼 좋지. 이래서 내가 아빠 내가 서른한 살인데 지금 거북선 가가지고 거북선 배우고 그러기는 좀 그렇지. 저기는 애들 가는 데지. 이랬더니 엄마 아빠가 그런가? 약간 이러더라고. 아빠는 이제 내 교육용으로 가고 싶었나 봐. 근데 이제 서른한 살인데 약간 그런데 교육용 스팟에 가긴 좀 그렇지 않나요? 막 이순신 장군님의 업적 막 이런 거 알려주는 그런 데 있잖아. 뭔지 알지? 그래서 내가 아빠 나 힘들어. 난 그냥 누워서 <laughs> 난 이제 누워서 경치 볼 때야. 약간 이랬더니 아빠가 그런가 이러더라고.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문제는 케이블카를 타러 갔어요. 그래서 이제 갔는데 엄마가 케이블카 타기 싫대. 아 별로 뭔 케이블카야 막 이랬는데 우리가 뭐라도 하자. 케이블카를 타야 된다. 그래서 올라갔어. 그래서 이제 아, 엄마가 안 갈래 추추 이러고 있으니까 아빠가 이제 막 먼저 가가지고 표를 먼저 끊어버리면 이제 엄마 가니까 가가지고 이제 몇 분이세요? 이랬어. 근데 그분이 약간 중년 여성분이었다. 표를 받는 분이. 근데 아빠가 거기서 아 어른 둘이랑 하고 딱 나를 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른 셋이요 이랬다. 그랬더니 아빠가 아 내 어른 셋이요 이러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그래가지고 아빠 어른 셋 이랬더니 아 그치 아빠 나 서른 하나 이랬더니 아 맞지. <laughs> 내가 웃으면서 이제는 어른 셋이라 해야지 아빠 <laughs> 이랬지. <laughs> 부모님 눈에는 사실 애죠. 음 웃겼어.
유딩들이랑 껴서 수족관 강의도 들으신 분이.
아 그러니까 근데 아빠한테는 앤가 봐. 사실 난 그러면서도 나는 내가 여기 있을 자리가 아니라는 거 느꼈어. 나는. 난 내가 어린이라 생각해. 근데 이제 아빠한테는 좀 다르지.
아버지한텐 암튼 애기야.
그러니까.